배정현 선수는 동창원에서 훈련합니다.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나면서 본격적인 승부의 시간이 되었습니다. 오픈 트랙 선두는 계속해서 사 번의 최용진 선수입니다. 일 번 김주상 선수가 중위권 후방에서 막판 역전을 노리는 가운데 타종선 통과. 육 번 정대창 선수가 트랙 안쪽으로 내려오면서 주도권을 잡아나가는 육 번 정대창 선수입니다. 육 번 정대창 이어서 이 번의 배정현, 바깥쪽으로 칠 번 이정우 선수의 젖히기에 트랙 상단 일 번 김주상 선수가 부스터 스퍼트를 시작하면서 삼연발 젖히기, 이 번의 배정현 바깥쪽으로 일 번 김주상 아웃파이터, 삼 번의 김영섭 인파이터 아우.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 세 명의 선수가 어, 세 명, 세 명이 동시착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. 초접전인데요. 세 명.